네, 오늘은 권오석 기자와 함께 얼마 전 금융당국이 주가 조작으로 부당이득 취득한 그 작전 세력을 적발하면서 현 정부가 누차 얘기해왔던 패가망신 1호 사례를 발표를 했는데요. 그 관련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영화 작전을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그 작전이라는 영화에 보면 이 적발이 굉장히 어렵게 하도록 이 세력들이 굉장히 고도의 작전을 펼치죠. 여러 개의 계좌에 분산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검은 머리 외국인을 등장시켜서 추적을 피한다든지 그런 방식들을 동원을 해서 적발도 어렵게 하지만 실제 적발되고 난 다음에 이 작전 세력들을 처벌하는 것도 굉장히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무리 과징금을 많이 때린다고 해도 이미 수사가 진행되면 이 눈치를 다 채고 돈도 빼돌리고 하다 보니까 이 과징금도 효과가 없고 뭐 주가 조작을 입증을 하더라도 패가망신이라는 것과는 굉장히 거리가 멀다 보니까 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탁을 했었는데 드디어 이 세계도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에 연루된 종목이 당국 발표 이후로 이 한 주 만에 실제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주가가요. 그래서 이 동결된 계좌의 수익률도 아마 무너졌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그 종목 DI동일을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매우 흥미로운 사건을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이 주가 조작 세력에 이용을 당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어떤 경위가 있었는지 소개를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지난달 23일이었습니다. 금융위랑 금감원 그리고 거래소가 모여서 만들어진 이 주가조작 근절 합동대응단이라는 곳에서 이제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열고 이 작전 세력 7명의 자택 그리고 사무실 10곳을 이제 압수수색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종합병원장, 뭐 한의원 운영하는 정말 이 슈퍼리치들이 이 금융 전문가들과 공모해서 한 종목을 이제 주가 조작을 해오다가 이제 덜미가 잡혔거든요. 이들이 무려 한 1,000억 원 규모의 자금을 동원해서 2024년 초반부터 이제 최근 현재까지 약 400억 원 상당의 부당 이득을 취해온 이 대형 작전 세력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 작전 세력들이 이제 주가 조작에 악용한 그 한 종목이 바로 이 DI동일로 밝혀졌는데, 이 DI동일이 이제 지금 경영권 분쟁으로 좀 시끄러운 상황이에요. 이 작전 세력들이 이 회사의 이 경영권 분쟁 상황을 좀 주가 조작에 악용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경영권 분쟁 상황이 실제로 있었던 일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일단 이 분쟁 상황을 설명하기 전에 일단 이 지분 구조를 좀 봐야 되는데, 이 올해 반기 보고서 기준으로 이 DI동일의 그 오너 쪽 지분율이 한 24에서 25% 정도 지금 확인됩니다. 이 최대 맞습니다.
모두 합쳐서 이 정도라는 말씀이신 거죠?
모두 합쳐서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최대 주주가 이 정원재단, 이 재단이 이제 그 DI동일 설립자인 그 서정희 회장 돌아가셨는데 이분의 이제 인재 육성 뜻을 계승하기 위해 만들어진 재단인데 이 재단이 지금 13.15%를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그 회장 설립자의 아들 그리고 손자 현 대표죠.
네.
지금 각각 8.4%, 2.404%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보통 이렇게 지분율이 24, 25%좀 낮은 편인데 이렇게 낮으면은 사실 경영권 싸움에 있어서 사실 불리할 수 있거든요.
네.
2023년 하반기부터 그래서 이 소액주주 연대들이 지금 이 오너가 이 대주주 간 갈등이 좀 시작됐습니다. 이 소액주주 연대가 한 지금 18% 정도 지분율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 연대가 지금 뭐 감사위원 교체, 뭐 집중투표제 도입 이런 것들을 요구하면서 이제 경영진을 압박하면서 경영권 분쟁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경영권 분쟁이 사실 오너가 기업 같은 경우에는 세대가 거듭할수록 최대 주주의 지분이 굉장히 낮아지는 2%, 지금 현 대표도 2%밖에 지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 이제 한국 경제에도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벌어질 텐데 굉장히 독특하게도 이 소액주주 연대와 경영권 분쟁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내용은 뒤에 나오는 내용과도 조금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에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면은 주가 굉장히 튀거든요. 그 점을 좀 이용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경영권 분쟁이 좀 일어나면은 얼마 전에도 콜마가 맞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도 이제 그 경영권 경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하기로 했는데, 보통 그 지분 경쟁이 본격화되면은 이 경쟁 세력들이 서로 이제 주식을 사들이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주가가 급등하는 원리거든요.
네.
그리고 이 기존 경영권을 지키려는 경영진이 뭐 주주 환원 전략을 내세우면서 이제 시장에 호소를 합니다. 그럼 이제 거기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이제 기대감이 커지면서 또 주가 상승을 이끌곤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DI동일 주가를 보면 그 지난해 초반에 한 2만 원 중반대로 왔다 갔다 했던 주가가 올해 초에 5만 200원까지 급등을 했고, 그 이후에는 3만 원 후반에서 4만 원대를 등락하던 중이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지난달 23일에 당국이 발표하자마자 지금은 이제 2만 원대 초반으로 거의 사실상 반토막이 났습니다. 오늘 종가를 보니까 2만 500원이더라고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이 한 주간 사이에 오히려 이 저가 매수의 기회라면서 며칠은 조금 한 몇백 원씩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
<laughs> 예. 반등을 하기도 했군요.
네.
이게 시가총액이 현재 한 2만 원 초반대인 상황의 시가총액이 4천억 원 정도입니다. 이 동결된 계좌의 평가액이 당시 1,000억 원 정도였다라고 하니까요. 이 1,000억 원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 시총 4천억 원 정도의 주식은 충분히 주가 조작을 좀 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네네. 네네.
지금 근데 저희가 이 보도자료 저도 당시에 봤었는데 종목이 없어서 굉장히 이 재미없는 보도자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기자들 취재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다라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제 발표 현장에 직접 있었는데 당시 발표 상황을 설명하면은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선량한 투자자들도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사실 이제 당국이나 이런 데서는 원칙적으로 이 명시를 하지 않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네네.
당연히 주가가 대폭락할 게 뻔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힌트를 줬습니다. 거기서 코스피 종목이고 심지어 코스피 종목이고 경영권 분쟁 중이면서 2년 사이에 주가가 2배 정도 널뛰기를 했다라는 힌트를 주면서 대상이 좁혀졌고 이제 바로 취재 경쟁이 들어갔고 사실 저도 그 보다가 한 5개 후보 정도까지 좁혀놨다가 사실 이제 예, 근데 좀 저는 늦었죠.
아. 아, 예. <laughs>
다른 매체에서 먼저 나왔는데 결국 그게 DI 동일로 밝혀졌습니다.
회사 측에서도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경영권 분쟁도 분쟁이지만 이 주가 조작 세력에 연루되면 경영진들도 무사할 수 없으니까요.
맞습니다.
회사에서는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바로 입장문을 냈는데 당연히 회사 측은 이번 사건과는 무관하면 그리고 오히려 본인들이 피해자라고 입장문을 올렸고요.
네.
그리고 관계당국의 요청이 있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조사에 임하겠다. 그거 밝혔습니다.
그러겠죠. <laughs> 네.
네네네. 사실 이 회사가 이렇게 코스피긴 하지만 이게 익숙하지 않은 기업이라 사실 어떤 기업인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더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왜 주가 조작 이용을 당했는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뭐 재무 구조나 실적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네네.
이게 여기가 섬유 제품, 뭐 알루미늄 박 이 두 가지가 핵심 사업인데 실적이 조금 매년 나빠지긴 했지만 지난해만 매출액이 한 6,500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78억 원, 그리고 부채 비율을 보니까 이제 100% 미만이었거든요.
네네.
좀 안정적인 상태였고 회사 설립일이 무려 지금 1955년, 지금 업력이 60, 70년?
네, 굉장히 오래된 회사입니다.
70년 된 회사고 심지어 코스피 상장된 날이 1964년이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상당히 업력을 되게 무시할 수 없는 뭐 중견기업 이상의 그런 기업인데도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다른 증권사 출신 분들에게 좀 여쭤보니까 그분들도 이제 사실 기업 자체는 되게 탄탄하고 좋을 수 있는 기업인데 왜 어떻게 주가 조작 이용을 당했을까라는 약간 의문점을 좀 다수의 분들이 좀 제시를 해줬습니다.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회사가 유통 물량이 얼마 되지 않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유통 주식 물량이 작아서 시총도 워낙에 슈퍼리치들이 돈이 많다 보니까 한번 해볼까라는 <laughs> 도전 정신을 불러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실제로 회사가 억울한 게 맞다고 보여지네요. 그렇죠? 그렇게 보고 계시는가요?
근데 일단은 근데 좀 다양한 설이 돌고 있는 게 지금 올해, 그러니까 지난 8월에 이제 주총을 통해서 이제 새로 감사위원이 선임이 되는데 이분이 이제 하필 경영권 분쟁에 있던 그 소액주주연대 대표라고 알려져 있고 이분이 지금 작전 세력과 친분이 있다라는 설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지금 돌고 있습니다.
네네. 아, 예. 아하. 돌고 있다.
어느 정도 확인되진 않았지만
이건 굉장히 심각한 도덕적 해이로 야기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조심히 전해드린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고 당국도 역시 이제 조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아직 발표 당시만 해도 회사 측이 주가 조작에 관여한 정황은 아직 없다라고 확인했고 제가 어제도 통화를 해서 알아보니까 아직 그 설은 알고 있다 하더라고요.
네네. 알고 있다고 하더라.
알고는 있지만 그 부분이 아직 그래서 회사가 직접 주가 조작에 뭐 직간접으로 관여를 했다라는 혐의점은 아직은 찾지 못했다라고 좀 더 조사를 해봐야겠다.
네.
이미 압수수색했으니까 그리고 아직 조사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혐의가 뭐 드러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지만 지금 남긴 상태거든요.
여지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처한 상황이 이와 유사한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상법 개정 등을 통해서 감사위원들이 지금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으로 또 늘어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소액주주 연대 같은 어떤 행동주의 펀드 등등, 혹은 경쟁업체 등등이 감사위원들을 이렇게 지분이 소액주주가 무려 연대가 18%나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감사위원으로 편입을 시킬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네.
아마도 유사한 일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벌어질 수 있는 바로 대표적인 사례가 이 DI동일의 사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유사한 사례가 계속 반복될 수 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적발이 되면 앞으로는 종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패가망신할 수 있다. 왜냐하면 과징금이 이제 2배 이상 부과될 수 있는 법이 개정이 됐고요. 실제로 과징금이 2배 정도 부과된 사례가 처음으로 나왔고, 이 경우도 이제 부당이득이 무려 400억 원인가요?
400억이기 때문에 800억이 과징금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800억 원의 과징금이 부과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계좌가 동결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계좌가 전부 동결된 상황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800억 원도 환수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은 높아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주가 조작이 굉장히 시장에서 뿌리내리기 어려운 판이 형성이 되어 가고 있다라는 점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도 이 금융당국을 취재하면서 금융당국의 굉장히 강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들 유려하시면서 저희도 이런 재미있는 사례들을 앞으로 조금 더 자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